이거는 쉽다 얘들아. 요 주제야. 적어줄까? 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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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여기가 2차 항 요게 있고, 그 다음에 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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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수 해가지고 문제 유형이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폼이. 그래서 적당히 앞에 괄호 두 개를 두 개씩 묶을 거야. 됐니? 두 개씩 묶는데 얘는 뭐냐면 상수항이 같게 묶고 얘야. 됐니? 얘는 1차항의 개수가 같도록 묶기예요. 알겠지? 됐습니까? 이거는 뭐 제일 기초 내용이잖아, 맞죠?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자, 지금 주어진 게 A가 뭐래? 상수래, 맞아? 그럼 이 케이스잖아, 맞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1차항 계수 같게 둘둘 묶어야 돼. 그럼 일단 먼저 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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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호를 만들어내야 되잖아. 그럼 얘를 다시 인수분해 하는 거 각각. 그러면 x, x 빼기 2, 얘는 뭐죠? X 빼기 4, x 빼기 6, 그 다음 뒤에 더하기 a 이렇게 된다고, 맞지? 그러면 뒤에가 상수기 때문에 1차항의 개수가 같도록 묶어야 된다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 x제곱 빼기 6x, 그러니까 빼기 6x지. 여기도 x제곱 빼기 6x 만들어지잖아, 맞아? 그래서 1차항의 개수가 같도록 둘둘 묶어주면 됩니다, 알겠지? 그러면 바깥쪽 먼저 적을게요. 그럼 x제곱 빼기 6x, 안쪽 적으면 x제곱 빼기 6x 더하기 8 더하기 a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뭐다? 이 공통 부분을 네모라고 줄게, 네모. 그럼 얘는 전개하면 뭐가 돼요? 네모 제곱 8네모 더하기 a 되는 거 맞아요? 근데 얘가 완전 제곱식이래. 완전 제곱식. 네모 제곱 더하기 8네모가 들어가 완전 제곱식은 네모 플러스 4의 제곱이라서 여기가 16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맞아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 되려면 a 값은 그냥 16 돼야 돼요. 됐습니까? 이거는 뭐 기초 문제니까 앞에서 있었잖아, 사실은. 그 다음 이제 얘는 우리가 지난 시간 이제 끝에 했던 내용이죠. 그래서 정식 풀이는 뭐라고? 판판형이 맞아요. 알겠지? 근데 혹시 이거 판판형으로 푼 사람 있니? 풀이 길이가 기니? 여기 안에 안 되면 그냥 끼워 맞추기 하게. 아무도 판판형으로 안 했나?
됐죠.
아니, 되는데, 아니 무조건 되는데 풀이가 기냐고. 여기 안에 안 되면 그냥 끼워 맞추기 하려고. 그래요? 아무도 안 도와준다 이거죠? 끼워 맞추기로 갈게요. 얘도 끼워 맞추기 하는 보장성이 뭐라고 얘들아? 이유가? 정수비라서 그래요. 정수비라고 안 됐으면 판판형이 맞는 풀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x에 대해서 내림차 생각합시다. x제곱 그 다음에 b 빼기 y의 x 맞습니까? 혹시 이거 b니 6이니 문제에서 6.
6이요.
와, 난 내가 글자 못 알아보겠어. 그러면 마이너스 6y 제곱 마이너스 2y 더하기 4. 혹시 이거 뒤에 거 인수분해 한 사람 있니?
네.
일단은 3y 제곱 플러스 y 빼기 2인데 그러면 얘가 뭐가 돼요? 3y y 아무거나 넣어줄리?
아, 잠깐만요.
도와줄래?
2, 1.
이미 늦었어. 내가 했잖아.
힘들어 마이너스.
내가 했잖아.
네?
아니,
아직 마이너스 2는 안 넣었다.
네.
됐나요? 아직 마이너스 2는 안 넣었어요. 마이너스 2가 여기저기 아직 몰라서. 근데 여기는 어차피 xx 될 거 아니야 얘들아, 맞아? 우리는 빼기 y를 만들어줘야 되거든. 빼기 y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 마이너스 여기 그냥 2가 오면 마이너스 3y 플러스 2y라서 빼기 y 만들어지는 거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마무리 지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b는 이제 뭐가 나오냐? b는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2x 2x 그러면 2x 더하기 2x는 4x지.
0.
네.
아.
그래서 b가 뭐가 돼요?
4.
4가 됩니다. 그치? 됐습니까? 이건 전개만 하면 되는 거니까. 여튼 a 더하기 b를 구해달래. 그러면 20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치? 근데 아까도 말했어 분명히 정수비라는 말 없으면 한 판형이 맞는 풀이에요. 얘는 아무 생각 없이 문자가 3개잖아, 맞아?
네.
문자가 3개면 둘 중 하나야. 곱셈 공식이던가, 그러니까 인수분해 공식. 그게 아니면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하면 돼요. 알겠죠? 문자가 여러 개면. 그러면 여기는 지금 A도 어차피 전개하면 제곱 나오고 B도 제곱 나오고 C도 제곱 나오잖아, 맞아?
네.
그러면 아무거나 해도 돼. 아무거나 하나 골라줄래?
A요.
그래?
C로 합시다.
이미 나 먼저 말한 사람 기준이야. 자, 그럼 여기가 BA 제곱 맞아요?
네. 네.
그 다음 여기 CA 제곱 맞아요?
네.
그러면 B 더하기 C의 A 제곱. 그 A 대해서 내림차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B 제곱 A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빼기 C 제곱 A예요. 그 다음 A 없는 게 요거니까 요건 그대로 적을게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러면 여기도 B 더하기 C 있고 여기도 B 더하기 C 있고 여기도 B 더하기 C 있으니까 B 더하기 C로 묶어낼 수 있겠네요. 그럼 여기는 남는 게 B 빼기 C가 남고 여기는 빼기 BC 남네. 근데 얘도 한 번 더 인수분해 되잖아, 맞아?
네. 네.
요렇게. 그래서 인수분해 결과가 그냥 단순히 뭐예요? B 더하기 C, A 더하기 B, A 빼기 C가 돼요.
됐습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모든 기본서의 그냥 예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풀 수 있어야 된다. 이거 못 풀면 중3 거도 못 푼다는 거야. 중3 심화에도 이거 아이디어 써서 나오거든요. 복잡한 XY 두 개짜리로. 걔도 내림차순을 하면, 그러니까 뭐지? 차수가 낮은 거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하면 똑같이 풀리게 돼요. 중3 심화에도 있어요. 그러면 C 넣으면 0 된다는 말이잖아, 맞아?
네.
그러면 C를 넣으면, 근데 C 넣기 전에 뭐가 좀 획기적인 게 하나 있나? 있을 것 같은 느낌 드는데? 얘들아 혹시나 이거 한번 A 더하기 B 한 번만 넣어볼 생각을 해보면 좋거든. 왜 그러냐면 A 더하기 B를 넣으면 이게 A 더하기 B 세제곱이잖아.
아,
네.
네.
여기도 A 더하기 B 세제곱 때문에 빼기 때문에 사라지거든.
네.
그래서 이거는 한 번쯤 생각해야 되는 아이디어 중에 하나다, 알겠지?
네.
네.
그래서 일단은 먼저 얘부터 한번 해볼게.
어, 뭐야.
그러면 여기가 A 더하기 B의 세제곱 빼기 A 더하기 B의 세제곱, 안 되면 내림차순 하면 되니까 신경 쓰지 말겠지? 그 다음에 빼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에다가 A 더하기 B, 그 다음 더하기 A 세제곱 B 세제곱 A제곱 B AB 제곱 되는 거 맞아요?
네. 네.
자, 요거 한번 전개 좀 해볼래?
앞에 거 사라지고
느낌상 그냥 다
다 사라지.
뒤에
0이 되는 거예요.
A 세제곱에다가 B 세제곱도 나오고 A제곱 B도
더하기
B 제곱
나오고 AB 제곱도 나오는데 앞에 빼기가 있으니까 다 사라지니까 얘가 뭐가 돼?
A 네.
0.
0.
는 0이 된다고.
이거 몰살 되는.
됐니? 됐니 안 됐니?
X 마이너스
그러면 저 식이 뭘 인수로 가져 얘들아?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더하기 b를 인수로 갖겠네.
네.
맞니 안 맞니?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 계수 비교법 할 거예요. x제곱 해야지 x세제곱 만들어지고 맞아?
네.
자, 이거 이미 만들어졌지?
네.
그럼 여기는 0x 오면 되겠지. 맞습니까?
네.
상수항이 요거잖아, 맞아? 근데 이게 뭐였냐면 요거였어. 요거 맞아?
네.
그래서 여기에 뭐 먹으면 돼?
A 제곱.
더하기 b제곱. 그래서 얘가 는 뭐라고? 0이래. 끝났네? X가 a 더하기 b거나 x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0이거나 안 돼. 뭐가 좀 이상한데?
네?
빼기구나. 아닌데? 이거 맞니?
는 0이 왜?
그 마이너스
는 0이 왜 와?
C가 들어가야 는 0.
그 마이너스 그 0x 마이너스 아니에요?
아니지, 는 0 맞잖아. 아, 플러스구나.
네, 마이너스.
감사합니다. 마이너스가 맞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게 는 0이거나, 그러니까 두 개 곱하기 0이니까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다.
아,
됐니? 근데 뭐가 0이래 얘들아? FC가 0이라며. 여기가 만약에 C가 된다면 삼각형이 돼, 안 돼?
그건 안 돼요.
안 되지. 왜? 삼각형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가 항상 한 변보다 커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삼각형 조건의 모순이에요.
따라서 정답은 여기다 C 넣었을 때가 답입니다. 그럼 뭐가 돼?
이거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래 나오겠지?
마이너스 B제곱.
넘긴 거야, 그치?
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저거 A제곱 마이너스 B.
맞아요. 마이너스. 넘겼다. 알겠지? 여튼 C가 빗변인 직사각형입니다. 그치? 이 구조는 좀 자주 나와서 조금 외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주 나와요. 한 100문제 이 단원 풀면 그래도 한 5번에서 7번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문자 몇 개야?
3개.
3개.
세 개.
그러니까 또 뭐라고? 내림차순 하면 된다고.
또
자, 그래서 전개하고 내림차순을 다 해주면요. C제곱 A제곱, 그 다음 C제곱 B제곱 빼기 C 4제곱 맞죠?
네.
풀마풀 풀풀마. 그 다음에 그래서 넘길게요. B제곱 C제곱 A제곱 B제곱 B 4제곱 이래 되는 거 맞을까요?
네.
자, C는 4차까지 있고 B도 4차까지 있는데 A는 4차가 있어 없어?
네. 없어요.
그래서 A에 대해서 내림차순하면 되면 되겠지. 그러니까 차수가 낮은 거에 대해서 내림차순 해주면 돼요. 그러면 A는 차수가 가장 높은 게 제곱인가요?
네.
그러면 B
네, 저 플러스 B의 제곱.
저 플러스 B 제곱이 플러스 B 제곱.
플러스요? 감사.
내가 말했는데. 너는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랬잖아.
하여튼 조용히 해.
그 C제곱 B제곱
자, 그럼 여기는 C제곱 빼기 B제곱에 A제곱. A 1차로 된 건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A 없는 것들 다 적으면 되니까 여기 C제곱 한번 묶어볼까요, 얘들아? 뭐가 되지? C제곱에다가 B제곱 빼기 C제곱 되지?
C 제곱에다가
그럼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자.
이건 C제곱
그러면 C제곱 빼기 B제곱 되는 거 맞을까요?
네.
자, 여기도 둘둘 묶을 건데 B제곱으로만 묶으면 뭐가 되지? B제곱 빼기 C제곱 되나요?
네.
근데 우리는 더하기 C제곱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도 마이너스로 하자.
마이너스.
그럼 뭐가 되지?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러면 C제곱 빼기 B제곱이 공통인수니까 묶어지죠, 맞죠? 그러면 남는 게 A제곱 빼기 C제곱 빼기 B제곱 됐습니까?
네.
그러면 앞에 거가 C제곱 빼기 B제곱이 0이니까 BC가 같다라고 했지. BC는 변의 길이에서 양수라서.
네.
여기서는 지금 뭐다? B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고, 맞습니까? 여기서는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나오니까 A가 빗변인 직사각형 나옵니다. 맞아?
됐습니까?
네.
그래서 얘 또는 얘 라고 적어야 되거든요. 혹시 있나요, 보기?
근데 문제는 제가 아예 복이 없어가지고.
뭔 소리?
어? 나 보기 있는데 3번에?
네?
3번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저 앞에 거는 복이 있고 뒤에 거가 복이 없어.
어? 안돼, 둘 다 있잖아.
네?
뭔 소리야, 도현아.
3번이 이것 또는 이건데?
도현아, 왜 그러니?
도현아 뭐야?
책이 오탄가 본데 너는?
아, 아.
도현아, 왜 그러니?
요게 3번 보기 있어 총체로?
아니 내 써져 있는데.
네, 잘못 봤어.
써져 있는데.
그럴 수 있지.
뭐라고 했니 얘들아? 삼각형의 변의 길이인데 이 조건을 만족한대. 뭐라고 했니?
A랑 B랑 C랑.
A랑 B랑 C랑 같다라고 했어요. 이 조건을 만족하면 A랑 B랑 C랑 같거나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인데 삼각형의 변의 길이는 ABC가 양수니까 더해서 0이 될 수가 없다고.
네.
그러면 정삼각형 되겠지? 맞아요?
네.
정삼각형 되니까 이게 3A 되는 거 맞아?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둘레인데? 그러면 A가 6이잖아. 자, 정삼각형 넓이는 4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의 제곱 맞아요?
네.
그래서 4분의 루트 3에다가 한 변의 길이의 제곱. 그래서 답은 뭐다?
93.
루트 3. 그래서 이런 것도 질문 안 하려고 좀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일단 문자 3개죠. 차수가 낮은 거는 C입니다. C. 왜 C만 제곱이 없잖아, 맞아? 그래서 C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합니다. 그러면 B 빼기 A의 C, 이것도 마이너스 묶어낼게요. B제곱 빼기 A제곱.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B 빼기 A로 묶어낼 수 있죠? 그럼 여기는 C에다가 빼기에다가 B 더하기 A가 된다고.
B 플러스 A.
그럼 아까도 말했지만 삼각형 결정 조건 때문에 항상 C는 A 더하기 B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식이 늘 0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삼각형이라는 조건 때문에. 그래서 A랑 B랑 뭐 하다고? 같다가 나오게 된다고. 그래서 A랑 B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 되겠지. 그러면 B 자리에다가 내가 뭐 넣으면 되더라?
A.
A를 넣자고. 됐습니까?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둘레가 뭐지 얘들아? A 더하기 B 더하기 C잖아.
응.
근데 A랑 B랑 같다며.
응.
그러면 2A 더하기 C 되는 거 맞아?
네.
그러면 이게 36 되고 여기도 8A는
50.
5C 되는 거 맞아요?
응.
그러면 이거 두 개 연립하면 C가 구해지는 거 맞니?
네.
C가 몇일까요? 혹시 암산되는 사람?
절대 암산이 가능.
A가 8분의 5C잖아. 그러면 4분의 5C잖아. 4분의 4C잖아. 4분의 9C잖아. C가 뭐 나와? 16 나오는 거 맞아요?
16.
혹시 내가 그냥 부르는 거 마음대로 부르는 거 아니지?
아니, 아닙니다.
그 C가 16이면 8 나눠버리면 2, 2 곱하기 5는 10 나오죠?
네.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자, 그림을 그릴게요. 알겠지?
네.
둔각인가요?
이등분.
자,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16이래. 그래서 이 삼각형 어? 혹시 얘들아 나 문제 뭐 잘못 적었니?
왜?
그냥 A 더하기 B.
아니 그냥 A 나오고 B 나오고 C 나오고 C 나오고.
이거 원래 문제가 넓이 구하는 문제였는데 모의고사가.
응.
내가 모의고사를 외우고 있어가지고 갑자기 이거 보면서 당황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피타고라스 한번 써가지고 딱 하게 끝나거든 원래. 그냥 얘는 단순히 그냥 이거 해달래.
4, 4.
20에서 16 빼니까 4. 살짝 아쉽네. 문제 한 개짜리 인수분해 못하면 공통수학이 1 안 배운 거야겠지. 그러니까 될 때까지 하셔야 돼. 스스로 하셔야 돼야겠지. 자, 여기 1, 2, 1, 2 맞아? 계수비가 1, 2, 1, 2 똑같잖아.
네.
그럼 여기 x제곱 묶어봐. x 더하기 2 맞아요?
네.
여기 마이너스 묶어봐.
뭐.
x 더하기 2 맞아요?
네.
자, 이거 두 개 묶어내면 x제곱 빼기 1 나오잖아.
네.
네.
x제곱 빼기 1을 합차 때문에 x 빼기 1, x 더하기 1 될 거 아니야. 그럼 끝났지?
네.
X 빼기 1, x 더하기 1, x 더하기 2 됐나요?
예.
자, 여기는 1, 4, 1, 6 안 맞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예쁘게는 안 된다고. 그래서 그냥 적당히 0 되는 거 찾아줘야 된다고. 근데 이런 센스 있어야 한다고. 1, 4, 1, 6 보자마자 어떤 생각을 했냐면 1이랑 4랑 1 더하면 몇이야? 6. 이 6을 제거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즉 뭐? 여기가 마이너스 1 넣으면 된다고. 그러면 q 마이너스 1 넣으면 1에 대해서 0 되는 거 맞아요? 근데 요거 찾는 방법 혹시 기억나는 사람? 요 숫자 찾는 방법
어.
뒤요.
어떻게 한대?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 약수분의
네.
상수항 약수 중에서만 돼야 돼요. 안 되면 인수분해가 유리수로 안 된다는 말이에요.
네.
요게 이름이 유리근 정리거든요. 계수가 이거 뭐지? 계수가 유리수고 유리수근을 가지려면 이 조건을 만족을 해야 돼요. 증명은 안 할게요. 복잡해서. 됐습니까? 그래서 이게 안 되면 뭐라고? 인수분 안 되면 3차식 그대로 냅두면 돼요. 알겠지? 됐습니까?
네.
그러면 뭐다? 조리법 쓰지 말고 제발. 그래서 계수 비교로 바로 갈게요. 알겠지? 자, 여기 x제곱이거든요. 마이너스 4x제곱 만들어내야 돼. 그럼 마이너스 5x제곱을 만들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5x 되는 거 맞을까요?
네.
상수항이 6이거든요. 여기 1이래. 그럼 여기 뭐 해야 돼? 6 와야 되겠네.
6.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공통인수라고 했잖아. 맞아?
X 플러스 1.
x 플러스 1만 있나요?
네.
그러면 요걸로 마무리 지으시면 돼요. 알겠죠?
자, 이 문제도 4차식 인수분해가 아닙니다. 이미 한 개가 주어져 있잖아, 맞아? 맞니 안 맞니? 그래서 열심히 계수 비교법 해달라고요.
맞아.
자, x 4제곱 만들어내려면 여기 뭐 해야 돼? x 세제곱 해야 된다. 맞아?
응.
그 다음 여기 플러스 x 세제곱인데 여기 마이너스 3x 세제곱 만들어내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4x 제곱 해야 돼요.
4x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또 뭐 만들어지니?
마이너스 4x 제곱.
마이너스 4x 제곱 만들어지잖아.
네.
여기 마이너스 2x 제곱이래. 그럼 플러스 2x 와야 되겠지.
2,
상수항 건 마지막에 편하게 보면 돼. 상수항 1이잖아 여기. 여기 1이야. 여기도 뭐 해야 돼?
1.
1 와야 된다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무슨 문제냐? 이 식을 한 번 더 인수분해 해달라는 문제입니다 지금.
인수분해.
맞아요?
네.
여기서 지금 잘 보면 1, 4, 2, 1이니까 1, 2, 1 더하면 4라고.
네.
그러면 여기가 마마 아니야 풀, 풀, 풀 나오면 마사가 사라진다고.
네.
그러면 뭐 넣으면 된다고? 1 넣으면 되겠지. 1 넣으면 0 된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x-1을 인수로 갖는다고. 됐습니까? x세제곱이니까 여기 뭐 해야 돼?
X 제곱
x제곱 해야 되고 마이너스 x제곱 만들어졌거든요. 여기 마이너스 4x제곱이래. 그럼 여기 마이너스 3x가 와야 돼.
3x.
상수항 1이니까 여기 빼기 1 와야 됩니다. 맞아요? 됐니? 됐냐 됐니?
네.
끝났네. a 값은 마이너스 1, b 값은 마이너스 3, c 값은 마이너스 1. 그래서 더해주면 마이너스 5. 됐습니까? 봅시다. fx랑 gx랑 둘 다 1x제곱 111이래. 근데 곱했더니 저게 나왔대. 됐니? 그러면 얘가 어차피 뭔가 두 개 곱하기 두 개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말이잖아. 그러면 얘를 뭐다? 열심히 쪼개봐야 되겠지, 맞아요? 이 문제는 이게 얘들아 1차 곱하기 3차로 쪼개질 수도 있고 2차 곱하기 2차로 쪼개질 수가 있거든요.
네.
2차 곱하기 2차가 가장 어렵다. 왜냐하면 1차가 있어야지 이걸 쓸 수 있다고. 무슨 말인지 돼?
네.
근데 1차가 아니라 그냥 2차, 2차로만 된다면 그거는 진짜 식조작 문제마다 달라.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풀이법이 없다라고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일반적인 있긴 한데 그렇게는 못 풀거든 너희가. 그래서 이 문제가 나왔을 때 뭐라고? 1차 곱하기 먼저 3차. 그 다음에 뭐 3차 인수분해 이건 나중 일이고. 그럼 얘는 뭐라고? 쉬워. 됐니? 근데 2차 곱하기 2차로 되는 문제가 있으면 얘는 좀 어려운 고난도 문제. 근데 일단 위에 거라고 믿고 가야 돼, 알겠지? 믿고 갔다가 안 되면 이제 한숨 쉬면서 이제 풀어야 되는 거 알겠지? 됐습니까? 그래서 학교 시험에서는 이 밑에 게 많이 나와요. 고난도라서.
그러면 얘는 대충 봤더니 지금 이제 뭐가 보이냐면 이게 보여요. 3, 3, 6 더하면 12, 11이랑 1 더하면
네.
어, 아,
12. 그러니까 아, 뭔가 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차식 인수를 가질 것 같아요. 맞니? 그러면 맞죠?
네,
x값에 마이너스 1을 넣는 순간 여기 플러스 11 플러스 1이니까 12가 되고 마이너스 1 넣는 순간 마3 마3 마6인가 0 되잖아, 맞지? 그래서 얘도 지금 뭐다? 그냥 바로 이게 된다고. 됐습니까? 그럼 계수 비교를 해주면 x세제곱 와야지만 x4제곱 만들어지고 여기 x세제곱인데 3x제곱 만들어지려면 2x제곱 와야 되고 여기 2x제곱 만들어지는데 마이너스 3x제곱 만들어지려면 마이너스 5x 와야 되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6이니까 빼기 6 와야 된다고. 됐니?
네,
그래서 요거는 3차식이니까 그냥 빨리 찾으면 되는데 얘도 금방 찾을 수 있지. 요 앞에 숫자 1이랑 요 6이랑 더하면 7 되고 5랑 2 더해도 7 되니까 아마 되지 않을까라고 믿음을 가지면 된다고. 됐나요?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7 되고 마이너스 1 넣으면 풀 7 되니까 얘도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겠네. 맞니 안 맞니?
맞아.
x제곱이니까 여기 플러스 xy 되고 그다음 빼기 6 오면 됩니다. 근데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나요?
네.
X 플러스 1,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 됩니다. 맞아? 그럼 최종적으로 얘까지 해주면 x 플러스 1의 제곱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로 되겠네. 됐니 안 됐니? 자, 그러면 이제 fx랑 gx를 우리는 찾아봐야 돼요. 최고차항 계수는 둘 다 1이래. 자, f 마3이 0이 아니래. 근데 마3 넣으면 0 되거든. 그러면 g가 마3 넣으면 0 돼야 되겠지. 그래서 g가 이걸 인수로 가져야 돼. 자, g2가 0이 아니래. 그런데 2 넣으면 0 되거든. 그러면 f가 이걸 가져야 돼. 자, 이거 두 개 빼버리면 남는 건 이거잖아. 사이좋게 하나씩 나눠 가지면 되겠지. 2차식을 했으니까. 됐나요? 자, 따라서 f1은 마1과 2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2 나오고 그 다음 g2는 5랑 3이니까 15. 두 개 곱하기 해달래. 마이너스 30. 쉽죠? 자, 봐봐. 그럼 얘를 넘겨주고 쟤를 넘겨줄게. 그럼 식이 어떻게 나와 얘들아?
아, X.
어차피 지금 하는 풀이 아까 풀이랑 똑같은 거야 얘들아, 그치?
아까 fx를 ax 플러스 1이라고 하셨을 때 x 플러스 1을 묶으면 a만 들어가야 되는데
아, x까지 넣었구나.
상수항까지 넣어서 아, x.
그러니까 x까지 넣어서 그런 거 같네. 아, 감사합니다. 너네 아무도 계산 지적 안 해준다 맞지?
아니,
하지만 지금 넌
자, 요거
열심히
늦었어.
인수분해하면 뭐가 돼요?
넌 끝장이야.
A X 플러스 1 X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얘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이거 x 플러스 1로 묶어야 되지 알겠지?
한대 있었어?
묶어내면 여기는 뭐만 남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여기는 빼기에다가
x 더하기 a제곱.
1이 되는 거 맞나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fx라고 했잖아, 맞아?
F x
자, 요거 전개해버리면 어떻게 돼, 얘들아? 전개하면 x제곱 사라지잖아, 맞아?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A
2a 플러스
플러스 1x가 되고 1 빼기 a제곱 맞아요?
플러스 1 A 제곱.
맞니 안 맞니? 이까지 돼요? 그런데 얘들아, fx가 몇 차식이래?
1차식.
1차식.
1차래. 근데 얘가 이미 몇 차인데?
1차.
그럼 여기가 뭐가 돼야 돼?
그건 0.
0차 상수가 돼야 되겠죠, 맞아? 맞니 안 맞니?
맞아요.
그 다음에 a 값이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 돼야 된다. 맞습니까? 됐니 안 됐니?
됐어.
된 거 맞아요?
네.
그럼 따라서 fx는 일단 x 플러스 1은 인수 가져야 되고, 맞아?
네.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여기다 넣어버리면 상수에다가 1 빼기 4분이니까 4분의 3인가요?
4분의 3. 네.
그래서 f7은 여기 8이니까 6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맞아? 아까 계산 틀린 좀 해주세요, 알겠죠? 인수분해 해래. 그러면 그냥 계수 비교 조립제 계수 비교로 인수분해 합시다, 알겠지? 그럼 봐봐 얘들아. 여기 x 플러스 a가 있잖아, 맞아? 자, 여기 x세제곱 만들어내려면 여기 뭐 해야 돼? x제곱 되는 거 맞아요? 그 다음 여기서 뭐 만들어져?
A
ax제곱이야. 여기 ax제곱 만들어졌잖아. 6x제곱 만들어내는 거 여기 뭐 해야 돼?
B
6x 만들어져야 되지?
아, 음,
6이야, 6. 그 다음 여기 또 뭐 만들어져요?
6.
6ax. 근데 여기는 4x잖아.
아, 네.
아니 근데 바로 상수항으로 갈까? 뭐가 좋니 너네?
상수항.
상수.
싫어. <laughs> 6ax니까 6ax 없으니까 빼기 6a 와야 되지.
네. 네.
네.
더하기 4x 만들어내려면 여기 뭐 와야 돼? 나 뭐가 이상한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0차식이고.
뭐가 이상한데? 나 뭔가 이상한 짓 한 것 같아.
음,
이까지는 맞지 얘들아?
네.
음,
그러면 맞죠, 맞죠. 마이너스 6ax니까 뭐야.
마이너스 6a 플러스 4.
아, 봐봐. 아우, 헷갈려. 자, 6ax잖아.
네.
네.
그다음 빼기 6ax가 와야지 그거는 사라지지.
네.
근데 플러스 4x 만들어줘야 되잖아.
네.
여기 뭐 와야 돼?
플러스
4 오면 되겠지, 맞습니까? 자, 여기 상수항만 전개해 볼래? 상수항만.
마이너스 6a 제곱 더하기 4a
상수항이 마이너스 6a 제곱 4a라고. 여기 상수항 뭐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1 같아야 됩니다.
네.
그러면 오른쪽으로 넘겨주면 6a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마이너스 5a
11.
11은 0.
11은 0 됩니다. 그러면 6a a 11 1 여기 마이너스 하면 될 것 같아.
네.
A 값이 정수래요. 뭐만 돼요?
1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구하는 게 f-1, p-1 아니에요. f-1이에요. 요게 fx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1 넣어버리면 1 빼기 6 마5 마5 더하기 4는 마이너스 1에다가 a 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넣어버리면 6. 뭐가 나와요?
5요.
5. 볼까요? 계수가 1대 3a a제곱 묶어내면 1대 3a니까 둘둘 묶으면 되겠다, 맞지?
3.
그래서 앞에 거 x제곱으로 묶어내면 x 빼기 3a 되고, 맞아? 뒤에 거는 마이너스 a제곱으로 묶어내면 x 빼기 3a 되는 거 맞습니까? 됐니? 그러면 요거 공통인수 묶어내면 x제곱 빼기 a제곱이니까 합차 때문에 x 플러스 a x 빼기 a 되겠지.
네.
얘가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 x 빼기 3a가 된다고. 이 세 개의 1차식의 합이 요게 나왔대. 그럼 세 개 다 더해주면 뭐가 되니? 3x에다가 a 빼기 a 사라지니까 빼기 3a만 남지, 맞아? 그래서 이 식이 요 식이래. 그러면 a 값이 몇 나와요? 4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예.
그냥 끝이네? 뭐야?